안녕. 여러분, 저 도쿄 가요. 네 시 반쯤에 공항 도착해서 일곱 시 비행기여가지고 기다리고 있어요. 재밌게 이따 올게요. 갑니다. 인사해줘.
갑니다요.
승이지롱.
찌예요.
이거 올려도 돼?
아, 그래.
비행기 탔지롱. 인사해줘. 바이도. 이것도 해줘. 공항 도착. 예. 게이세이 나리타 스카이 액세스 타고 아사쿠사역으로 갑니다.
맞습니다.
지금이 열한, 열두 시. 여러분, 저희 모헤지? 모헤지 몬자야키 먹으러 왔는데 지금 열한 시간 공복이거든요? 근데 왜?
그, 그 얘기도 해줘. 인간으로서의 존엄성을
아, 저희 잠도 다들 두 시간, 많이 잡았다 두 시간이지. 한 두 시간, 두 시간 반 잤고요. 공복도 열한 시간이라서 인간의 존엄성을 잃은 하루를 보내고 있는데 심지어 웨이팅이 여섯 팀이나 있고 너무 재밌어요. 소감이 어떠세요?
죽여주세요. 전 귀여우니까 괜찮아요.
와, 맛있어요.
원래 유튜브 그렇게 하는 거야?
<laughs> 맛있어요. 뭐지? 명란떡 몬자야키. 명란떡 몬자야키인데
떡 문자야지?
이런 스푼으로 먹는데 거짓말 안 돼. 코만해.
너 거가 더 작아.
맛있습니다. 맛있어요. 치즈 토핑을 추가했어요. 다 먹었어요. 여기에 세 개가 더 볶아질 건데 스푼이 이렇게 생겨서 다이어트 하는 것 같아요.
어.
해물, 해물 몬자야키래요.
전 같은 게 아니네. 해물 몬자야키.
너무 배고팠어요. 애들이 자꾸 뭐라고 해가지고 먹는 거 찍을게요. 다 먹었어요. 이렇게 퍼, 이렇게 퍼야 돼요.
뭔가, 뭔가 먹어본 맛인데 뭔 맛인지 모르겠어. 어, 진짜 어디선가 먹어본 맛인데? 조금 짜요. 야, 웃지 마. 조금 짜고 이렇게, 이렇게 이게 한 입이에요. 최대로 풀 수 있는. 근데 왜 너네는 물을 안 마시냐? 맛있어요.
근데 지금 고발 났다. <laughs> 말할 거 고발났어.
뭐라고 말하려고 해.
나와요. 맛있어요. 다 먹었어요. 그리고 또 끊고 나중에 나왔어요.
<laughs> 얘네가 놀려요. 야, 진짜 너네 나쁘다.
아까 얘가 여기 구워버린다 그랬어요.
야, 조용히 해. 저희 이제 오코노미야끼 두 개를 먹으려고 하는데 너무 나온 속도가 느려서.
나도 이거 갖고 왔어.
근데 각자 일 인 일 주문은 해야 돼가지고 두 명이서 오세요.
코코.
두 명이서.
아니, 코코가 여기는 얇거든?
두 명이서. 저희 너무 안 나와서 삼십 분 안에 먹고 다이소 가서 시간 절약을 하기로 했어요. 뒤에 일정이 있는데 여기서 한 시간 넘게 있을 줄 몰라가지고 만약에 여기 오실 분들은 두 명에서 와서 이 인분만 드세요.
안 된다고요. 일 인 일 인분이라고.
두 명에서 와서 네 명에서 오면은 한 시간에 저희 주문이 누락, <laughs> 주문이 누락돼가지고 그냥 온, 오늘 먹은 거 아까 몬자야키 먹은 거 두 개만 계산하고 나와서 바로 일정을 가기로 했어요. 너무 당황스러운데 시간이 없어가지고 첫째 날에 한 게 저희 숙소 체크인도 안 하고 지금 밥 먹으러 왔는데 빨리 다이소에 가서 보물찾기 하고 일정을 돌아보겠습니다. 시부야 왔지롱. 와우. 자랑스러운 방탄. 저희는 피규어 사러 라디오 회관? 라디오 회관?
와, 좋습니다.
옷 바꿔 입었지롱. 짠. 저는 고조를 뽑으러 갑니다. 뽑을 때까지 거기서 나오지 않을 거예요.
우와.
도착했지롱. 예. 친구를 만나러 갑니다. 일본에, 일본에서 일하고 있는 친구를 만나러 갑니다. 야, 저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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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다. 진짜 F 두 명에, F 두 명.
아, 너무.
잘 지내고 있었구나.
저희 이자카야 와서 야끼소바, 무슨 꼬치, 가, 치킨, 무슨 포테이토 사라다, 시금치 닭가슴살, 사과술, 이거는 묘약, 묘약. 타코야키.
타코야키예요. <laughs>
부메랑, 부메랑.
브이로그 맞아? 그냥 한마디씩 한 거야.
선물 언박싱.
말랑이. 아, 귀여워. 뭐야?
이자카야에서 맛있는 거 많이 먹었어요. 여기는 모모 다코, 김다코.
징다꼬. 놀다가.
さよなら. 같이 해줘 빨리.
아, 짜증나.
빨리 빨리. さよなら.
아, 짜증나.
음. 아, 소령이랑 바이바이 했어요. 이제 저희 이십삼 분 걸어가면서 가차샵 있으면 <laughs> 빨리 뽑으려고요. 일어났는데, 어, 안녕하세요. <laughs> 원래 일곱 시에 나가려고 했는데 너무 다들 졸려해서 아홉 시에 나가는 걸로 바꾸고 어제 사놨던 편의점 음식을 아침으로 승희랑 둘이 먹고 산책 가기로 했어요. 왜냐면 저희는 원래 일어나는 시간에 일어나 버려서 마음 디즈니랜드 가 있어가지고. <laughs> 근데 너무 부었어요. <laughs> 부었어요. 눈화장을 했는데 하는데 너무 배고파서 라면 어제 산 거 먹고 하려고요. 아직 쉐딩 안 해서 쉐딩만 하면 됩니다. <gasps> 너무 부었네. 친구들이 왜 자꾸 브이로그 먹을 때만 찍냐 뭐라 해가지고 먹을 때만 맛있어요, 다 먹었어 이런 거 찍는다고 뭐라 해서 빨리 이런 것도 하는 거예요. 야 잠깐만.
저희는 화장실에서 밥을 먹어요.
나 젓가락 갖고 올게.
젓가락 갖고 온대요. 여러분은 화장실에서 밥 먹은 적 있으신가요?
여러분 혹시 현관문 불 어떻게 끄는지 아세요? <laughs> 제가 어제부터 못 끄고 있어요.
우리 결국엔 키고 잤어?
어, 우리 키보드 분도 켜있어. 저 방에 있는 모든 불을 다 꺼봤는데요. 저것만 안 꺼져요.
도와주세요.
이거 먹어요. 친구가 추천해줬는데. 뭐 매, 매운 야끼소바?
아, 이거.
어, 맛이 있나?
맛있을 것 같아.
아, 실제로는 더 어둡고요. 계란도 있고 이 튀김 우동 같은 이 우동도 뭐 칼국수면인 것 같아요. 간단하게 먹는 아침. 얌미. 아, 잘 먹겠습니다. 야,
어, 진짜 맛있다. 어쩔 거야?
근데 이거 빨리 불 것 같아.
응.
푸딩은 안 푸니까 이거부터 먹어.
맛있어요. 하나도 안 매운 불닭볶음면.
응, 응.
맞지? 하나도 안 매운 불닭볶음면이에요.
왜 이렇게 맛있지?
응.
괜찮은 거야?
너무 해보고 싶었어요. 야, 맛있겠다. 계란 까고, 아, 여기 약간 노이즈 끼네? 감성이라고 생각해주세요. 디토 감성. 아침에는 텐션이 이렇게 낮을 수밖에 없겠다. 저희 지금 거의 여섯 시에 일어나서 이렇게 하고 있는 거거든요.
다섯 시 반이에요.
다섯 시 반이요. 그래서 <laughs> 양해 부탁드려요. 근데 이건 제 자유잖아요. 먹어볼게요.
탱탱볼 같아.
이거는 튀김우동 맛. 맛있어.
맛있다.
이거 이거. 승희 어때 나? 나 브이라인 수술했어. 신라면 먹고 싶어요. 김치 먹고 싶어.
김치랑 안
짠! 아침 산책하러 갑니다. 오늘은 이렇게 머리핀하고 이렇게 입고 갈 거예요. 디즈니랜드 가는데 디즈니랜드 옷은 따로 있지롱. 승희 옷.
저도 이거 아니거든요.
이건 아니래요. 아, 다녀오겠습니다. 너무 깜찍하죠? 짠, 산책했어요. 사진 찍었어요. 야, 그거 하자. 잠깐만, 하고 싶은 거 있어. 사진 다 찍고 디즈니랜드 착장 입을 거지롱. 응. 에. 에. 짠. 근데 목소리가 잠겨서 안 풀린다. 이러고 디즈니랜드 갑니다. 정빈이랑 저랑은, 정빈아 너가 주디지? 전 닉이고요. 다이는 미니가? 미니인가? 이거 좀 많이 불편해가지고 반팔티에 완전 큰 와이드 나일론 팬츠 가져가서 힘들 때 바꿔 입을 거예요. 응? 저 디즈니랜드 처음 가봐요. 짠! 이건 알리에서 샀습니다. 근데 이거 안감이 자꾸 튀어나와서 좀 불량이에요. 이거 별로니까 사지 마세요.
너 알리한테 고소당하면
Hi.
짠! 디즈니랜드 갑니다.
아니 멘트가 너무 일차원적이에요. 아니 선생님 브이로그는 그렇게 찍으. 아 저희 지금 디즈니랜드에 왔는데요. <laughs> 저희가
너무 예쁘죠? 여기서부터 완전 만화 같아. 미쳤어. 너무 예뻐. 몬스터 주식회사 타러 왔어요. 바이랑 타요. <laughs> 이게 왜 필요한 거야? 이게 뭔데?
うん、どこだい？お家に帰る。ブー、新しいヘルメットだよ。
이거는 롤러코스터래요. 근데 너무너무 더워가지고 재밌었으면 좋겠어요. 사실 너무 배고픈데 친구들이 세 시에 먹재요. 와우. 너무 예뻐요. 뭔가 안 보이는 롤러코스터는 처음이에요. 곰돌이푸 타러 왔습니다. 꿀단지 타고 뭐 하는 거라는데, 네. 진짜, 진짜 너무 더운데 꿀단지 꼭 타야 된다고 해가지고 진짜 더우니까 제 생각에는 한 구월 정도에 오시는 게 너무 좋을 것 같고 꿀단지는 뭔가 찍을 수 있을 것 같아.
아, 이따 가라까.
너무 더워요. 너무 더워요. 오지 마세요. 곰돌이푸 오지 마세요. 곰돌이푸 오지 마세요. 동화 속에 들어가요. 대기예요, 대기. 야수. 잠깐만, 햇빛 이거 보이세요? 아, 여기 나오나? 어? 진짜 이래요. 짜라잔. 짜라잔. 디즈니랜드 도쿄에만 있는 공주? 아니 뭐래. 도쿄에만 있는 미녀와 야수래요. 그래서 매직 패스 같은 게 이만 원이에요. 자기가 세븐일레븐에서 산 당고 왜 맛이 이렇냐면서 뭐라 해놓고, 어, 왜 그러냐면요.
근데 처음에 딱 먹었을 때 너무 달아가지고 이게 설탕이 팡 미쳤다 그래야 되나? 몰라, 맛이 설탕도 아니고 처음 먹어보는 맛에 너무 단 거예요.
어. 응.
맛이 없었는데 지금 체력이 너무 딸려, 딸려가지고 억지로 먹는 중이거든요.
어. 너무 예뻐.
誰なの？
この城の主人だ。
顔を見せて。
を開けてとゆく。
미녀와 야수 보고 오세요. 너무 예뻐요. 저희 이제 밥 먹으러 가려고요. 와, 태양. 미녀와 야수 보고 전자레인지랑 오븐도 돌려도 되는 그, 어, 아들 컵 샀어요.
진짜로?
엄마도 같이 데려오고 싶었는데 주전자 용도가 아닌 뚜껑만 열리는 게 너무 비싸서 안 샀고. 저희 밥 먹으러 왔어요. 베이맥스 두 마리랑 오므라이스 카레 함박스테이크 튀김 소세지. 하나, 둘, 셋. 너무 양이 적어요.
이거 올려도 돼?
짜. 베이맥스 배척하는 친구도 이거 시켰어요.
아니, 그나마 있는 캐릭터가 얘였는데 나는 캐릭터가 있는 걸 귀여운 걸 못 봤어.
어땠어?
못, 못생겼잖아.
아, 야, 베이맥스 얼마나 착한데. 너 사람을 왜, 사람이 아닌데, 안 풍선을 왜 외모로 평가해.
풍선이니까 왜 물어보지?
너무 귀엽다.
먹겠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응, 응, 밥이랑
아, 맛있다. 야, 맛있다. 이거, 이거 찝어가, 다이.
어, 근데 근데
이것도 줄게. 야, 아니야, 야, 야, 야.
야, 먹어.
야, 야, 야.
햄버거 맞아? 응. 아, 이거 주변인데. 응, 응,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 우리 이거만큼 못 먹을까? 근데 너무 배고파서 너무 맛있다. 그리고 다이가 편의점 야식 처리하자고 테이블이 꼭 있었으면 좋겠다.
응.
<laughs> 근데 테이블 한 번도 안 쓴 거 알아?
오늘 쓰면 되지.
거짓말 안 하고 일본 와서 살이 빠져서 갈 것 같아.
나도.
이거 베이맥스 한 마리 추가해서 시킬 수는 없는 거지. 여러분, 저 옷 갈아입었어요. 그 원피스에서 편한 셔츠로 갈아입고 머리띠 쓰고, 머리띠를 너무 안 썼어 오늘. 아쉬우니까 이거 일부러 사왔거든요. 이렇게 머리도 묶고, 친구들 지금 알린 모찌 사러 갔는데 제가 딸기 약간 향신료? 세 개에 사백 엔이라 친구들끼리 하나씩 먹기로 해서 그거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실 아이스크림 같은 것도 먹고 싶은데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가지고. 알린. 자, 각자 알린 이름 정한 거, 정한 거 얘기해줘. 자, 얘, 얘 이름.
알순이.
얘.
알도리.
얘.
알붕이.
몰라.
알콩이야, 알도리.
아니, 알순이, 알, 알돌이, 알봉이 아니야?
알순이, 알도리, 알콩이. 내가 알콩이 할게. 알.
알콩이 없었잖아.
하나.
먹어, 먹어.
야, 미안하다.
먹고 즐길 거 다 즐기고 이런 식으로 다 남겨버려. 이런 거 먹고 있어요. 친구들 이거 바로 사진 찍었는데 그 사이 너무 빨리 녹아서 이러고 나 먹고 있네. <laughs> 전 이거라서 괜찮아요. 아, 신데렐라 성 왔어요.
여기 뭔가 정면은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측면에서 찍는 게 더 잘 나온다는 후기를 봐서 그렇게 찍으려고 합니다. 음, 사십 주년이래요. 너무 사람이 엄청 많죠.
은근 사람 없는데? 그니까.
<laughs> 내가 방금 많다 했는데 없다 하면 어떡해.
What a magical evening!
집에 가자. 저희 이제 집에 갑니다. 내일 또 잘 놀아요. 이 숙소 근처 역에서 내려서 편의점에 가가지고 내일 아침에 먹을 거를 산 다음에 다시 집에 가가지고 다 씻고 나서 서로 이제 하고 싶은 걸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 다리가 너무너무 아파가지고 다들 이제 허리까지 아파가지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 나날이 갈수록 다리가 엄청 아파서 내일은 일어나자마자 다리가 아픈 게 아닌가 하는 걱정에 휩싸여 굉장히 어지럽고
어떻게 편집할지 너무 궁금하다.
나는 완전 깜찍한 감성 브이로그인데? <laughs> 에이.